너무 넘어진다. 잠깐 다리 다 닿아요?
돌을 못 찾겠어.
발이 안 닿을 정도면은 올라와요.
아, 이게 뻘이 엄청나네.
손 놔!
아, 괜찮아. 그거 말짱하네.
쭉 봐요.
뻘 때문에 막 들어가요, 지금.
손 들어, 손 들어.
미안한 영상 안 죽어.
아니, 못 찾아가지고 옷이 없어가지고.
더 따.
어우.
아우, 너무 많아.
그럼 지금 밑에 뻘 상태가 어느 정도 지금 쌓여 있는 건가요?
지금 뻘이 제 허벅지까지 오고 있거든요. 깔려 있어요.
아, 그럼 여기 그럼 이 바닥에 다 그 큰빛 이끼벌레가 다 이 점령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
훨씬 나네요, 진짜. 개인적인 냄새가 강하다 그러면.
예. 냄새도 아주 역하네요.
네, 냄새가 거의 시궁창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네.
와, 뭐가 문다. 근데 냄새가 너무 강해, 여기 거는.
아우. 아니, 아까 이거 들어가니까 뽀글뽀글 엄청 나왔잖아요.
어우, 여기는.
안 돼, 나 나갈 거야. 나 나갈 거야.
너무 넘어진다. 잠깐 다리 다 닿아요?
돌을 못 찾겠어.
발이 안 닿을 정도.
나네요, 진짜. 개인적인 냄새가 강하다 그러면.
예. 냄새도 아주 역하네요.
네, 냄새가 거의 시궁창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네. 정도면은 올라와요.
아, 이게 뻘이 엄청나네.
손 놔!
아, 괜찮아. 그거 말짱하네.
쭉 봐요.
뻘 때문에 막 들어가요, 지금.
손 들어, 손 들어.
미안한 영상 안 죽어.
아니, 못 찾아가지고 옷이 없어가지고.
더 따, 더 따.
어우.
아우, 너무 많아.
그럼 지금 밑에 뻘 상태가 어느 정도 지금 쌓여 있는 건가요?
지금 뻘이 제 허벅지까지 오고 있거든요. 깔려 있어요.
아, 그럼 여기 그럼 이 바닥에 다 그 큰빛 이끼벌레가 다 이 점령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